자, 오늘 로봇 섹터들이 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로보로보 같은 경우도 어제 이런 변동성으로 도치 형태에 대한 캔들로 끝이 났죠. 그리고 어, 변동성 자체가 위로 구 퍼센트 또 아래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퍼센트 거의 십오 퍼센트 가까운 변동성이 나왔다가 오늘도 이러한 약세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또 하락이 나오고 있는 건데, 과연 이 로보로보, 특히나 오늘 로보로보뿐만 아니라 이 로봇 섹터들이 동반해서, 동반해서 급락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 종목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일단은 첫 번째로 알아야 되는 건 바로 이 시장에 대한 로봇 섹터에 대한 관심도, 시장에 대한 세기가 지속적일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그 지속되는 힘이 언제까지 올라갈 것인가. 그리고 오늘, 어, 반도체나 에이아이 쪽 섹터들이 약세를 계속 좀 보이면서, 이 미국 증시에서도 약세를 좀 보이면서 이 로봇 쪽도 약간 한풀 좀 꺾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도 오늘 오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어, 시월 이십이일 어저께 나왔던 이 고점은 분명 단타를 노리시는 분들에겐 단기적인 고점은 맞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여기서 어느 정도의 조정이 나-, 좀 나와줘야 그 다음에 나오는 상승 파동은 임펄스로 더 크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것만큼, 저는 그래도 여기까지 이제 좀 버티신 분들, 그러니까 좀 들고 있는 분들은 떨어지더라도요, 아직은 우리가 매도를 고민할 때는 아니라고 봐요. 근데 만약 이런 자리에서 떨어지게 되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사람들은 가진 걸 잃을 때 가장 큰 두려움과 공포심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 내가 애초에 진입을 하자마자 마이너스잖아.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는 그냥 또 떨어졌구나. <laughs> 야, 왜 내가 사면 또 떨어지기만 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화만 나는데요. 내가 뭔가 돈을 벌고 있다가 그 돈이 쪼그라드는 모습들을 보는 거 있잖아. 이거는 진짜 감정적으로 심리적으로 엄청 힘들어져요. 딱 그런 시기가 바로 딱 이런 시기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심리적인 부분들을 이용을 해서 주가를 흔들고, 저는 분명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 줄 거라 보고 있고, 현재 우리나라 지수 자체가 그렇고 시장 자체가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파악할 줄 아는 사람들만이 저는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내가 들고 있다, 그냥 내가 들고 그냥 어차피 올라가면 나 들고 있다가 그냥 더 올라가면 그때 위에서 팔래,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 뭔지 아세요? 고점이 와도 고점이 어딘지 몰라. 매도 타점이 어딘지 몰라. 이게 문제야. 로보로보만큼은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셔야 됩니다. 자, 보면은 어, 최근까지 뭐 로봇 섹터도 그렇고 뭐 외인이 좀 팔고 개인이 좀 사고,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제가 보여드리긴 하는데 의미가 없어요. 네, 절대 이거 가지고 판단하지 마세요. 그리고 시가총액이 천팔백구십억밖에 되지가 않기 때문에 뭐 개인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던 외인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던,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수치예요. 아시겠죠? 이게 뭐 진짜 몇 조 몇십 조 되는 그런 대형주들에서는 정말 큰 의미가 있는 건데 이런 종목들은 의미가 없어요. 그냥 시장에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시장에 대한 고점이 어딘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로보로보 볼게요. 로보로보를 보면은 이 시장에 대한 고점을 알기 위해서 우리가 또 파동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여러분들께 계속 줄곧 이야기하는 게 바로 이런 식의 임펄스 고점 오 파동까지 저는 무조건 끌고 갈 것이고, 현재 아직 이 삼 파 고점도 안 나왔다. 그리고 이거는 거의 로봇 섹터들 거의 모든 것들에 대한 공통적인 부분인데요. 이게 삼 파 고점이 나오기 전에 지금 여기 이 고점 단계에서 저점을 이어봤을 때 이런 사 파 조정 단계가 나와줘야 되고, 저는 그 사 파 조정 단계가 어디까지 떨어지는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체크해 나갈 거예요. 왜? 이게 결국 저는 어느 정도 추가적인 매수 관점을 바라봐야 한다고 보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고 내가 그냥 가만히 두잖아, 냅두잖아. 그러면 진짜 버티질 못해요. 그리고 이게 진짜 큰 하락인지 다시 한번 반등의 기점이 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게 중요한데 이게 사실 어렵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갈 건, 어, 정리를 하면 로보로보는 아직 더 충분히 고점까지 끌고 갈 만하다. 그리고 이 조정이 어디까지 나오는지에 대한 우리의 인지와 인정이 정말 필요하다. 그리고 이러한 타점들을 꼭 받으셔야 된다. 그리고 이런 타점들을 받는 방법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면 누구나 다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로보로보의 로보 이 두 글자만, 로보라고 두 글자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이런 매수나 매도에 대한 시그널, 또 이런 시그널이 뜰 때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잡아 나갈 거니까 이 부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참여, 참여하세요. 제가 많은 분들이 문자도 주시고 계시는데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해나갈 겁니다. 대신 여러분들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이, 저도 예전에 주식을 시작할 때 정말 힘들게 했어요. 빚도 많이 생겼고 청산도 많이 당했고 대출도 땡겨받고 여러 가지로 해봤는데, 이때 안 좋을 때 했던 제 매매 습관이 바로 뉴스 기사 보는 거.
여기에 의존하는 거, 그리고 재무제표 보는 거, 정말 아무 쓸모짝이 없는 거. 결국에 돈을 벌었던 게 뭐다? 시장을 보는 거. 두 번째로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에 따른 기준과 원칙을 가져가는 거. 그리고 이런 노하우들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간단하게만 밑에 제 번호로 로보 이 두 글자 남기시면 되겠고, 이것만 기억하고 저와 함께 끌고 나가다 보면 좋은 결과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어, 제가 영상 말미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앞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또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아야 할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또 어떻게 잡아 나갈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부터 제가 더 중요한 내용들, 여러분들과 더 중요한 관점이나 타점들을 같이 좀 만들어 나갈 거니까 이 부분들까지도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저와 함께 나가면서 좋은 그림, 좋은 타점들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만 오천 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천칠십삼 원 최근이죠. 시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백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알에스아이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어, 히든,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어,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뭐 계속 보내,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백 퍼센트, 크게는 저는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뭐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